안녕하세요. 현금 부족해도 내 집 마련과 추가 대출까지 도와드리는 다정하우스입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전문 대출팀이 상주하고 있어 고객님 조건에 맞는 주택담보대출과 추가 대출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의 대출 규제로 전액대출 매물을 찾아보기 힘든데요. 지금 보시는 신축 매물은 대출 규제와 상관없이 전액대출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전액대출 별도로 목돈이나 여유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 대출이 가능한데요. 추가 대출은 담보대출 별도로 조건에 따라 최대 5천만 원까지 도와드리고 안전한 1금융권에서 저금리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기존 대출이 있어서 내 집 마련이 어려우셨던 분들도 추가 대출로 기존 대출 상환 후 내 집 마련 도와드립니다. 현재 회생이나 연체 중만 아니면 누구나 가능하고 직장인이나 사업자분들은 빠르게 진행 도와드립니다. 행복한 내 집 마련 도와드리는 다정하우스입니다. 감사합니다.